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의 3장 창의적 사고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창의적 사고란 무엇이며 창의적 사고를 위한 구조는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고요. 다음으로 창의적 인재와 창의적 인재가 속해 있는 조직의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창의적 사고를 위해서는 창의력 개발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창의력 개발을 장애하는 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장애 요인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학습을 하시게 되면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창의적 사고의 개념과 구조에 대해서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창의적 인재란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창의적 조직의 특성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창의적 사고의 장애 요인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이해하고 그 장애 요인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자, 우선 다가올 미래는 창의적 인재가 이끈다라는 제목의 미리 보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서도 여러 번 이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제4차 산업혁명은 아시다시피 2016년 1월 달에 다보스 포럼에서 주요 이슈로 언급된 후에 전 세계적인 화두로 등장하게 됐죠. 자, 이 제4차 산업혁명의 여파는 그 이전의 산업혁명이 보편화한 시기보다 훨씬 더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라는 게 그 특징 중에 하나이고요. 산업혁명의 변화를 체감하는 것은 기술적 혁신으로 인해서 바뀌는 사회생활일 것입니다. 자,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는 인공지능뿐만 아니고 여러 다른 혁신적인 기술들이 우리 생활에 침투해서 많은 변화를 가져오게 될 것인데요. 또한 그 정보통신의 급진적 발전과 확산은 모든 것이 상호 연결되고 더 지능화되는 초연결성, 또 초지능화된 사회로 변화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직업인들은 창의력을 아주 특별한 사람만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과는 무관한 능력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직장인들에게 창의적 사고를 하도록 요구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경우가 아주 증가하고 있죠.
자, 과연 그 창의적 사고는 무엇일까요? 자, 최근에 창의적 사고는 사회나 개인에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으로 이렇게 간주되고 있습니다. 자, 조직에서도 창의적 사고를 하는 사람들을 찾고 선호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죠. 그러나 사람들은 창의적 사고를 대단하게 여기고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있지만, 창의적 사고는 누구에게나 있는 능력으로 일상생활에서 끊임없이 창의적 사고를 사실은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3장에서는요, 창의적 사고의 개념과 구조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함께 창의적 인재와 조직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본 후에 창의적 사고를 저해하는 요인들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경제포럼에서 제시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인재 역량의 비교인데요. 2015년도에 비해서 2020년도에 필요한 인재 역량 중에서 이 창의력이 오히려 복합 문제 해결 능력, 비판적 사고 능력 다음 3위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창의적 사고의 개념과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형화된 문제를 빠르게 해결을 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창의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겠죠. 자, 여간해서는 잘 안 풀리는 문제, 그리고 해답이 많은 문제, 때로는 그 정답이 없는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야말로 창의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듯이 창의적 사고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미 알고 있는 경험 지식을 해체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다시 도출하는 것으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통해서 새로운 가치 있는 아이디어로 다시 결합함으로써 참신한 아이디어를 산출하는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창의적인 사고란 바로 다음과 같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가 발산적 사고로서 아이디어가 많고 다양하며 독특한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는 창의적 사고는 새롭고 유용한 아이디어를 생산해내는 정신적 과정입니다. 그리고 통상적인 것이 아니고 기발하거나 신기하며 독창적인 것입니다. 또한 창의적 사고는요, 유용하고 적절하며 가치가 있어야만 되죠. 마지막으로 창의적 사고는 기존이 지식이나 상상, 개념 같은 이런 정보들을 특정한 요구 조건에 맞거나 유용하도록 그렇게 새롭게 조합시킨 것을 말합니다.
또한 창의적 사고는 다음과 같은 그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창의적 사고란 바로 정보와 정보의 조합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정보에는 주변에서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지식, 즉 내적 정보나 책이나 또 밖에서 본 현상, 즉 외적 정보의 두 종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런 정보를 조합하고 그 조합을 최종적인 해답으로 통합해야 하는 것이 바로 창의적 사고의 첫걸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창의적 사고는 사회나 개인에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창의적 사고는 개인이 갖춘 창의적 사고와 사회적으로 새로운 가치를 가지는 창의적 사고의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아이들의 창의적 사고는 어린들이 보기에는 보잘것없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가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개인이 갖춘 창의력은 개발을 통해서 그 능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사회에 대한 영향이라고 하는 것 외에도 개인이 창의적 사고를 얼마나 발전시킬 수 있는가 하는 점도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의적 사고는 바로 창조적인 가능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바로 문제를 사전에 찾아내는 힘, 또 문제 해결에 있어서 다각도로 힌트를 찾아내는 힘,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끈기 있게 도전하는 태도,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다시 말해서 이제 그 창의적 사고에서 사고력을 비롯해서 성격, 태도에 걸친 전인격적인 가능성까지도 포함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그 창의적 사고는 창의력 교육 훈련을 통해서 개발할 수 있는데요. 모험심이라든지 호기심, 그리고 적극적, 예술적, 집념과 끈기, 그리고 자유분방할수록 높은 창의력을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창의력은 기존의 지식이나 정보, 경험, 노하우 등을 조합하거나 결합해서 무엇인가 새로운 어떤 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잠재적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미국의 어느 일간지에 실린 칼럼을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 여러분이 쇳덩어리를 하나를 있는 그대로 팔면요, 5,000원 정도를 받을 텐데, 만약 여러분들이 그 쇳덩어리를 말발굽을 만들어서 판다면 10,000원까지 가치를 높여 팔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말발굽 대신에 바늘을 만들어서 판다면 500만 원을 받을 것이고, 혹시 시계의 부속품인 스프링을 만들어서 판다면 5억 원까지 그 값어치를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5,000원과 5억 원의 차이, 이것이 바로 창의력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창의적 사고는 논리의 폐쇄성을 넘어서 남다른 차별적 대안을 제시하는 열린 마음의 유연한 사고를 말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창의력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대로 점 9개가 있는데요. 이 9개의 점을 직선 4개를 이용해서 한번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옆에 여러분들 종이가 있으면 한번 그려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때 연필이 종이에서 떨어지거나 같은 점을 다시 지나갈 수는 없습니다. 자, 잠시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연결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직선 4개를 이용해서 해야 됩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 관계상 제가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연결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이제 발상의 전환을 좀 해야죠. 자, 이렇게 연결하면 직선 4개를 이용해서 이 9개의 점을 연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9개의 점 내에서만 연결하려고 하면 직선 4개를 이용해서 연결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점 9개 바깥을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어떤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른 문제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직선 4개가 아니고 직선 하나를 이용해서 점 9개의 점을 한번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직선 하면 여러분들이 가는 선만 생각하죠. 그런데 가는 선이 아니고 이렇게 굵은 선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자, 굵은 선 하나만 있으면 9개의 점을 다 연결할 수 있겠죠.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콜럼버스적인 그런 발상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렇지 않고 실제로 가는 선을 이용해서 가는 선 직선 하나만 이용해서 이 9개의 점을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 종이에 9개의 떨어진 점을 이렇게 찍고요. 적절하게 이 종이를 잘 접으면 가는 선으로, 가는 직선 하나를 이용해서도 충분히 9개 점을 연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창의적으로 사고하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창의적인 사고라고 하면 나한테 그런 능력이 없다, 또는 뭐 창의적인 사고는 특별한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지 나는 그런 능력이 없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자, 이것은 바로 창의적 사고에 대해서 너무 대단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하지만 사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다들 창의적인 사고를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 창의적 사고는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참신한 아이디어를 산출하는 힘으로써 필요한 물건을 싸게 사기 위해서 하는 많은 생각들이 바로 창의적 사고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즉, 그 노벨상을 수상할 만한 위대한 창의적 사고에서부터 일상생활의 조그마한 창의적 사고까지 창의적 사고의 폭은 대단히 넓고, 그리고 우리는 매일매일 창의적 사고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창의적 인재와 조직의 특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의적 인재는 전문 지식과 창의적 사고 스킬을 바탕으로 해서 과업에 몰입을 함으로써 창의적인 산출물을 만들어내고요. 그리고 집단의 과업이 창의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다른 사람과 협업을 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기도 하고, 또는 집단 구성원들이 창의적 아이디어를 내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확보라든지 갈등관리, 집단 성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집단을 잘 관리할 줄 알고, 그리고 또 조직 전체의 입장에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산출물이 나올 수 있도록 조직 구조를 설계한다든지 전략을 수립한다든지 자원을 확보한다든지 또 창의적인 조직 문화나 풍토를 마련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창의적 인재의 그러면 주요 역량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창의적 인재가 갖추어야 할 핵심 요소들을 모든 개인이 골고루 갖추기보다는요, 일반 사원이나 관리자 또는 경영진 등 그 계층에 따라서 그 정도가 달라질 필요가 있는데요. 자, 우선 창의적 인재의 주요 역량을 삼성경제연구소에서는 개인 역량과 집단 조직 역량 두 가지로 나눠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개인적 역량으로 보면요, 지식 개발이나 확장 능력에 관련된 전문 지식이 필요하고, 다음으로 관찰력이나 모형, 구현을 할 수 있는 역량, 그리고 감정이입 역량, 유추력, 추상화 역량 같은 창의적 사고 스킬이 필요하고, 그리고 과업 관리 능력이라든지 창의적 과업 탐색 및 발굴을 할 수 있는 역량, 그리고 위험을 판별하고 감수할 수 있는 이런 내재적 동기에 관련된 역량이 필요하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단이나 조직적 역량을 보면요, 우선 다양성 확보를 할 수 있는 역량, 그리고 갈등이 있으면 그 갈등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스킬에 관련된 집단적 성격에 관련된 역량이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과업이나 목표 설계를 할 수 있는 스킬, 협업 역량과 관련된 과업 특성 역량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프로젝트 관리 능력, 집단 성찰 스킬, 그 다음에 브레인스토밍이나 논쟁 같은 이런 회의 진행 능력, 정보 수집 및 해석 능력, 그리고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같은 이런 프로세스에 관련된 역량이 필요하다라고 삼성경제연구소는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직 창의성에 대한 두 가지 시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조직 창의성은요, 크게 두 가지 시각에서 접근이 가능한데, 그 첫 번째 시각은 바로 조직 차원의 창의성을 구분하는 데 반해서 두 번째 시각은 조직 내 개인의 창의성, 즉 개인이 조직 내에서 발휘하는 창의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시각은 창의성의 주체 또는 행위자가 조직이라는 것이고, 창의성의 결과물 또한 조직 차원에서 창출되는 것으로 인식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창의성이 개인 차원이나 집단 차원에서 발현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조직 차원에서도 나타난다고 보는 것인 거죠. 자, 그러면 조직 창의성에 대한 두 번째 시각, 즉 조직 내의 개인 창의성은 주체가 바로 개인이며 그 행위 혹은 프로세스가 조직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으로 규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 조직 창의성을 복잡한 사회적 시스템 안에 있는 개인이 상호 협력을 통해서 유용한 신제품이나 서비스, 그리고 아이디어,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창출해내는 것이라고 정의한다면, 자, 그것은 바로 조직을 개인과 같은 의미의 개체로 보는 것이 아니고 개인 창의성의 맥락으로서 조직을 강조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창의적 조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는 표의 내용은요, 창의성과 관련된 조직의 특성을 어떤 것이 있는지를 삼성경제연구소에서 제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창의성과 관련된 조직의 특성은 리더십 측면으로 볼 때 민주형, 참여형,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한 개방성, 그리고 리더나 팀원 간의 상호작용, 평가를 기대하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조직 구조의 측면으로 보면 그 유형이 전문화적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중앙집중, 공식화, 복합성, 계층화, 그리고 매트릭스를 원칙으로 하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다음 전략적 측면으로 보면 탐사가형, 그리고 전략가형, 방어자형 전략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유기적 조직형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원적 측면으로 볼 때는 매출의 규모를 중요시하고, 그리고 여유 자원을 가지고 있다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직 문화와 풍토 측면으로 볼 때는 실험을 중요시하고요. 그리고 아이디어가 비록 실패했다 하더라도 그것을 용이하는 특성이 있다는 것이고, 위험을 감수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창의적 사고를 장애하는 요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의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먼저 창의력 개발을 저해하는 요인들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런 창의적 사고를 저해하는 요인들에는 부정확하거나 그릇된 지식과 정보, 그리고 과거의 습관 또는 그 경험, 태도와 성격, 문제 해결 방법에 미숙한, 그리고 환경적 요인 등이 있습니다. 창의적 사고를 장애하는 요인들을 몇 가지 구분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부정확하거나 그릇된 지식, 그리고 정보, 경험에 관련된 겁니다. 창의력은 바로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가 이미 머릿속에 간직하고 있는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그것들을 재결합하고 재구성해서 아이디어를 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 지식이나 정보 및 경험은 많을수록 창의력을 발휘하는 데 유리하겠죠. 하지만 그 부정확하거나 그릇된 지식과 정보 또는 경험 같은 것은 아무리 많아도 창의력을 위해서는 백해무익일 뿐만 아니라 저해 요인일 뿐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과 정보 가운데서 부정확하거나 그릇된 것들이 사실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IQ죠. 자, 우리는 그 IQ라는 부정확한 능력을 지수로 나타내서 이것을 맹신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IQ를 바탕으로 해서 인간을 한 줄로 세워서 평가하고 있는 이런 어리석음을 계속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자, 두 번째로 잘못된 사고 습관은 바로 고착화, 고정관념 이런 것들입니다.
사고도 일종의 버릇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버릇에 한번 길들여지면 고치기 어렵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자, 그런데 우리는 어릴 적부터 왼쪽 뇌를 쓰는 버릇, 즉 논리적 사고에 익숙해집니다. 따라서 문제가 생기면 의뢰의 논리적 사고만 하고 수직적 사고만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사고의 고착화 또는 고정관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런 그 왼쪽 뇌만 쓰는 논리적 사고에 너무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른쪽 뇌를 쓴 창의적 사고를 잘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따라서 창의력 개발은 어릴 적부터 하는 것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세 번째로 부정적이고 왜곡된 자아관과 소극적 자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창의적인 사람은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매사에 보통은 적극적입니다. 집념이 강하고요. 어려운 문제도 끝까지 매달려서 풀어보고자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죠. 자, 에디슨의 천재성은 99%의 노력에 있다는 사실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에 부딪히면 애써 회피하려 들거나 쉽게 포기하는 자세는 창의력을 발휘하는데 아주 큰 장애 요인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창의력을 기르려면 긍정적인 자아관을 갖도록 하고 적극적으로 끝까지 노력하는 그런 집념과 인내심을 길러야 하겠죠. 그리고 네 번째로 문제 해결 방법이 미숙하다는 것입니다. 자, 문제 해결 방법의 미숙도 창의적 사고를 저해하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첫 아이디어에 너무 집착한다거나 너무 성급한 판단으로 결론을 내리는 태도, 그리고 지나치게 높은 동기나 의욕으로 마음만 앞서서 진짜 문제를 오해하거나 더 좋은 해결책을 간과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리고 너무 자신의 능력을 벗어나는 고차원적인 목표를 추구하는 것도 창의적 사고를 저해하는 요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밖에도 쉬지 않고 노력만 한다거나 경험에 바탕을 둔 판단에만 의존하는 것도 저해 요인으로 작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창의적 사고를 장애하는 요인으로 조직의 환경적 특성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창의적 사고를 저해하는 환경적 장애로는 규범과 원리, 절차 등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환경과 조직의 특성, 그리고 변화를 싫어하는 안정지향적 풍토 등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환경 풍토에서는요, 창의력은 뻗어나갈 수가 없겠죠. 시간에 쫓겨서 서두르는 빨리빨리 풍조가 만연한다거나 지나치게 협동이나 경쟁을 강조하는 풍토에서도 창의력은 장애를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뿐만 아니고 문제의식이 결여된다든지 경직되고 수직적인 의사소통 통로도 창의적 사고를 저해하는 그런 요인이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학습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 창의적 사고는 발산적 또는 확산적 사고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아이디어가 많고 다양하고 독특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창의적 사고는 새롭고 유용한 아이디어를 생산해내는 정신적 과정이고 통상적인 것이 아니고 기발하거나 신기하며 독창적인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한 창의적 사고는요, 유용하고 적절하며 가치가 있어야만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지식이나 상상, 개념 같은 이런 정보들을 특정한 요구 조건에 맞거나 유용하도록 새롭게 조합시킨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창의적 사고는요, 우리에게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미 알고 있는 경험 지식을 해체해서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를 다시 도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통해서 새로운 가치 있는 아이디어로 다시 결합함으로써 참신한 아이디어를 산출하는 그런 사고 능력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3장 창의적 사고에 대해서 학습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 동영상 학습한 후에 3장 창의적 사고에 관련된 문제를 풀이해서 반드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3장에 관련된 출석은 이 문제풀이 제출 여부를 가지고 출석을 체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